자, 이 와중에 오늘 또 이제 중국과 탈레반에 관련된 또 기사가 떴죠. 자, 중국 탈레반과 협력해 아프간에서 희토류 생산할 것. 아프간에는 희토류 등 광물 자원 삼조 달러, 약 삼천오백이십삼조 원어치가 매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다. 종잣돈이 없는 아프간은 이 같은 자원을 방치하고 있다. 탈레반 정부는 정권이 안정된 대로 빠른 경제 성장을 추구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걔네들도 이제 뭐 돈 벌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안 그래도 미국에서는 경제 다 끊었으니까. 중국은 세계 희토류 산업을 지배하고 있다. 구십 퍼센트 이상, 아마 구십칠 퍼센트인가 그럴 거야. 어마어마한 양의 희토류는 중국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땅에서 나오고 있어요. 중국이 탈레반과 협력해 희토류를 개발할 수 있는 것이다. 중국 외교, 외교부는 탈레반이 카불을 장악하지 불과 몇 시간도 되지 않아 아프간과 우호적인 협력을 할 준비가 돼 있다라는 성명을 발표했다. 중국 발표한 거를 제가 중국 관련된 이건 발표한 걸 들었거든요. 저 여러분들한테도 이거 들려드릴게요.
阿富汗塔利班与阿 国 内各派
짜오리젠이죠. 중국 대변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게 대충 무슨 뜻이냐면 아, 알려드릴게요. 中方期待阿富汗塔利班, 예, 중, 중국은 이제 기대한다. 뭘 기대하느냐? 아프간의 어, 그 탈리반, 탈레반이 各方各派, 그러니까 각종 파들과, 아프가니스탄에는 파가 많잖아요. 뭐 조직이 많을 거 아니야. 그런 조직들과 通过对话协商, 그냥 대화와 협상을 통해서
建立开放包容的，
建立开放包容的政权架构, 그러니까 포용할 줄 알고 개방적인 그런 그 정치 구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 말에는요, 악의적인 비판 이런 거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어요.
实行温和稳健的内外政策，
实行温和稳健的温和 따뜻하고 稳健 아주 온전하고 아주 굳건한 그런 内外政策, 어, 내부적이든 외부적이든 그런 정책을 펼쳤으면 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切实保护外国在阿富汗的机构和人员安全。
切实保护外国人在阿富汗的机构. 그러니까 아, 아, 아프가, 아, 아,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외국인들을 또 잘 보호했으면 한다.
同时，我们也期待塔利班坚决打击包括东伊运在内的各类恐怖主义势力，切实履行不允许任何势力利用阿富汗领土威胁邻国安全的承诺。中方将继续同国际社会一道，支持阿富汗和平重建。
자, 마지막은 支持阿富汗和平重建. 에, 아프가니스탄을 지지한다.
그러니까 평화롭게 어, 재건시키는 거를 지지한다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어, 중간에 그 말이 자, 不允许任何势力利用阿富汗领土威胁邻国安全. 그러니까 어떤 그 테러 조직, 공포 조직도 아프가니스탄의 그 땅, 그 나라 지정적 위치, 그 위치를 활용하여 그 땅을 활용하여 그 옆에 나라들한테 위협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어 약간 그 옆에 나라들 건드리지 마라. 뭐 약간 이런 경고죠, 그죠? 자, 아프가니스탄의 재건을 어, 지지하며 그 다음에 어 그냥 뭐 국제사회와 함께 평화를 유지하는데 돕겠다, 뭐 이런 거죠. 굉장히 그러니까 그렇죠. 아프가니스탄 바로 옆에 지금 중국이잖아요. 중국이랑 굉장히 가깝잖아. 근데 중국도 어디랑 가까워요? 신장이랑 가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무조건 지금 뭐 뭐 지지한다, 평화롭게 재건되는 거를 뭐 응원한다, 뭐 이런 식이에요, 계속. 그리고 지금 기사는 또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설마 신장 위구르와 맞손을 잡을까? 아프간 장악한 탈레반 향한 중국의 불안한 시선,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중국이 이건 걱정할 수밖에 없어요. 중국이 이거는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 물론 뭐 여기 보시면 아 이건 뭐 보이죠? 예, 왕이랑 또 탈레반 이 제이인자예요 아마. 아프가니스탄 무장 조직 탈레반 지도자 물라 압둘 가니 바라다르, 이, 이분이 아, 그 왕이라는 이분은 아시죠? 이분은 외교부장, 예, 외교부장이고 또 이 사람은 탈레반 조직. 근데 이 둘이 이렇게 중국으로 불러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을 정도로 중국은 제가 알기로는 테러를 절대적으로 반대하거든요. 테러 조직, 공포 조직 이런 거를 절대적으로 반대해요, 중국은. 근데 중국이 이쪽으로 손을 내미는 것도 약간 좀 의아하고, 물론 뭐 중국 입장에서는 그래 일단 뭐 초반에는 뭐 약간 이렇게 좀 살살 좀 긁어주는 거겠지. 어 똥꼬 이렇게 살살 긁어주면서 야 우리 잘 지내자, 니들 뭐 잘 지내자, 우리는 너희들 존중하고 지지할 테니까 우리 터치하지 마, 좀 잘 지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좀 이렇게 어 살살 지금 다루는 것 같은데, 근데 탈레반이라는 이 조직이 그렇게 달랜다고 해가지고 이게 여러분들 옛날에 탈레반에 관련된 그런 기사들 보면 진짜 많은 피비린내 나는 일들을 많이 했잖아요. 어떤 해외에 지금 언론인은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탈레반을 잘 달래가지고 어 협력을 해가지고 뭐 일대일로를 또 실현한다면 하면서 사업을 했다가 어 다른 나라 털어먹듯이 빨아먹듯이 탈레반 빨아봐, 탈레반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외신, 외국 기자도 있어요. 과연 이게 달래서 되는 일인가? 그리고 전 제일 의아한 게 중국이 진짜 언론, 아무리 그게 언론 플레이라 한다 해도 중국이 대만 쪽에 너희들도 아프가니스탄 꼴난다, 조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대만한테 언론 플레이를 했잖아. 이게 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러면 지들이 탈레반이라는 거야? 지들이 약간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점령하듯이 중국 공산당이 대만도 그렇게 점령할 거다, 이거를 자기 입으로 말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지? 중국에서 기사 보면 탈레반은 항상 恐怖组织였어요. 중국에서도 탈레반을 공포 조직이라고 불러왔어. 근데 공포 조직이 하는 짓을 보면서 대만한테 야 니들 조심해, 니들도 저꼴나. 그럼 지들이 뭐 탈레반 그 짓을 하겠다는 거야?
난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진짜 너무 실망이 커요, 이건. 아니, 중국이 해도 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거를 이러면서 중국은 더더욱 믿음을 잃어, 잃어가겠죠. 에? 대만 쪽으로 이렇게 어, 소프트 파워, 어? 약간 좀 이렇게 햇빛 정책, 어? 이런 거 잘잘 이렇게 구슬려도 될까 말까 할 판인데, 와, 이 얘기는 진짜 너무하지 않았나. 아, 방금 보여드린 요 사진 있잖아요. 요 사진이 무슨 사진이냐면 이게 그거예요. 예, 지난달 이십팔 일 텐진에서 회담을 갖고 상호 내정에 불간섭하는 것에 동의하는 한편 경제협력 방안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냥 우리 서로서로 터치하지 말자. 이거를 뭐 여기서 이제 뭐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서로 동의를 했다고 하는데, 그게 만약에 정말 그걸, 그게 이어지면 뭐 중국한테는 그게 이득이겠죠, 그죠? 근데 만약에 탈레반이 이렇게 전 국제사회에서 돈줄을 끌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들도 경제적인 뭔가 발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돈을, 돈을 벌 거 아니야. 돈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 그죠? 그럼 그 희토류가 큰 무기가 될 수 있는데, 아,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탈레반들이 바보는 아닐 거 아니야. 만약 중국이 아프간을 도와 희토류 생산에 나선다면 미국의 경제에 타격은 물론 안보에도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예, 외신에서는 이렇게 보도를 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희토류는 최첨단 무기에도 들어가는 핵심 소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희토류가 여러 가지 뭐, 뭐 만드는데 이어가지고 그 최첨단 기계라든지 전자제품이라든지 뭐 이렇게 무기라든지 이런 데 많이 쓰이거든요. 중국은 이미 많은 희토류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까지 점령을 한다면 그건 이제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죠. 중국도 아마 많이 불안할 겁니다, 지금. 얼마나 불안했으면 이 공포 조직, 자기들이 공포 조직이라고 부른 이 조직의 이인자를 국내로 이렇게 모셔가지고 국빈 대우를 해줬을까? 어? 이렇게 왕이랑 사진도 같이 찍게 해주고 얼마나 불안했으면. 미군은 이런 거 모르고 철군했냐고요? 미군이 이런 걸 몰랐을까? 미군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어? 생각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야, 미국도 생각 없이 그렇게 철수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뭔가 계획이 있겠죠. 아, 그리고 또 이런 기사가 있었죠. 오늘 미국의 어떤 미 상원 의원이 대만 미군 삼만 명 주둔이라는 그걸 올렸잖아요. 대만 미군 삼만 명 주둔. 그런데 지금 대만에는 미군이 없어요. 지금 뭐 한 삼십 명 있나 그럴 거야 아마. 근데 그걸 올렸는데 그걸 보자마자 또 중국에서 난리가 났죠. 코닌 의원이 그걸 올렸는데 그거 잘못 올린 거라고 합니다. 잘못 올린 건데 중국 네티즌 즉각 반발하면서 예, 환추시바오의 후시진은 이렇게 말했대요. 환, 환구시보 후시진 알죠? 미중 수교 전 미군 주둔 상황을 현재 숫자로 알고 올린 것은 육십구 세인 그가 노망이 났다는 것을 보여준다. <laughs> 지는 뭐 똑똑한가? 아, 나 후시진, 후시진 걔도 마우스예요. 외국 비판할 때 장난 아니야. 걔 비호감 인물 중에 한 명이에요, 진짜. 후시진이 하는 말들 되게 많습니다. 또 환구시보는 어, 십칠 일 논평을 통해 코닌 의원이 트위터를 통해 대만에 삼만 명의 미군이 주둔해 있다고 말했는데 이 말이 사실이라면 중국 정부와 인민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언론은 또 우리는 즉각 반군 가분 열법을 적용해 전쟁의 방식으로 대만 주둔 미군을 격퇴할 것이며 무력으로 대만을 수복할 것이다 라고 전했다. 진짜로? 진짜 미군이 각 잡고 안 되겠다. 야, 대만에 삼만 명 주둔시켜 하고 삼만 명 보내면 진짜로 대륙이 미국을 친다고? 진짜로? 아, 중국이 미쳤구나. 진짜 그렇게 했을까? 진짜 아, 만약에 진짜 미군이 삼만 명을 대만에 주둔시키면 진짜 중국이 무력으로 밀고 들어갔다고? 야, 중국 그 정도야? 중국 그 정도입니까? 아, 막말이 너무 심해, 이 후시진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미군은 천오백, 아, 천구백오십사 년 십이월부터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까지 주 대만 미군 사령부를 운영했으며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 최대 삼만 명을 대만에 배치했었다. 지금 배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구 년 중국과 수고하면서 해당 병력을 모두 철수시켜 현재 대만에 주둔하는 미군이 없다. 지금 아마 그냥 뭐 사무실 정도 있을 거예요. 근데 봐봐 여러분들, 이 미국의 정치도 이거예요. 미국의 모든 정치 흐름을 보면 약간 뭐 어느 나라와 수교를 하고 어디랑 끊고 뭐 이런 거 어디를 포기하고 뭐 미군을 빼든 뭐 넣든 다 자기의 이익에 따라, 이익이 없으면 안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세상에든 세상에 이런 정치랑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건요, 의리로 돌아가는 건 없어요. 그냥 다 그냥 이익, 이익에 의해서 돌아가. 이익이 있으면 도와주고 이익이 있어야 뭔가 손을 내밀고 이익이 없으면 다 이익 추구예요. 이익 추구. 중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이익 추구하는 거지 무슨 뭐 우호 관계 그딴 거 나발인 거 없어. 이익 없으면 버리지. 과연 중국이 아프가니스탄과 어떤 식으로 손을 잡을지, 손을 잡을지 아니면, 그리고 아, 난 차라리 아, 중국이 그렇게 만약에 뭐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그 주변에 아프가니스탄을 뭐 지지한다, 평화로 재건, 나라를 재건할 것을 지지한다, 내정 간섭 안 하겠다, 그럼 거기서 나오는 난민들에 대해서는 생각 어떻게 해? 유럽에서는 난민들 받아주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난민 받아준다는 얘기는 없네. 아, 그렇게 관심 있으면 난민 좀 받아주지 그래. 안 그래요? 중국이 그래도 가까운데? 음, 난민들 왜 안 받아주는 거야? 아, 난 진짜 중국이 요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들이 이건 뭐 전 세계의 리더들을 하고 싶다며. 중국이 전 세계의 리더 자리를 가지고 싶다며. 근데 와, 진짜 이런 말을 해도 돼? 야, 공포 조직이랑 이렇게 손잡으면서 대만한테 야, 니들 탈레반 꼴난다. 아니, 니들 아프가니스탄 꼴난다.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 점령하는 거 봤지? 야, 니들 그 꼴나. 그럼 뭐 지네들이 탈레반이라는 거야? 뭐야 진짜. 난 이 말이 너무 이해가 안 돼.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지들을 어떻게 탈레반이랑 비교를 해? 그리고 대만을 어떻게 아프가니스탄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지? 상황이 다른데.
한국에는 희토류 좀 안 나오나? 어? 아, 나 진짜 한국에 희토류 좀 안 나옵니까 이거? 에? 아, 희토류 탐나네. 대만은 빡쳤냐고요? 아, 대만 유니쿠님, 대만은 어제부터 빡쳐있죠 이미. 빡쳐가지고 계속 대응하고 있잖아 지금. 그리고 지금 대만의 그, 아, 나 그 기사 봤는데? 대만은 아프가니스탄과 다르다, 상황이 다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리고 대만의 그 군사력, 아, 그 기사 어디 갔지? 나 그 기사도 캡처해놨는데. 대만의 그 방공포 위력이 뭐 세계 이 위인가? 잠깐만, 아, 그 기사 있었는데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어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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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대만 중국 위협에 고슴도치 방공망 구축, 미사일 밀집도가 세계 이 위래요. 에, 이 기사를 봤습니다. 대만도 뭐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중국의 막 연일되는 그런 위협에, 대만 중국 위협에 고슴도치 방공망 구축, 미사일 밀집도 세계 이 위. 대만 당국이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만 섬 전체를 요새화하는 고슴도치 전략을 구체화하는 작업에 박차를 가하면서 방공미사일 밀집도가 저고도 방어 시스템 아이언돔 등을 운용하는 이스라엘에 이어 세계 이 위라고 십팔 일 보도했다. 아, 일 위는 그럼 세계, 아, 이스라엘이 세계 일 위야? 대만이 세계 이 위래. 이들 매체는 대만군이 보유한 공대공 미사일 및 각종 단거리 방공 미사일을 모두 합치면 칠천칠백 기를 웃돈다면서 현재 가동 중인 지대공 미사일 기지도 스물두 곳에 이른다고 소개했다. 그러니까 대만도 연일 지금 언론 플레이를 계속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거지. 뭐 중국에서는 야, 너 조심해. 어? 너 그러다가 아프가니스탄 꼴라. 그러면 야, 대만 쪽에서는 야, 날 그쪽이랑 비교하지 마. 야, 니, 너 우리 호락호락하지 않아. 이러면서 계속 그냥 말로만 뭐 주고받고, 예, 겁주고 있는 그런 상황. 예. 그리고 미국은 또 대만에 무기를 팔면서 또 이익을 취해가죠. 아, 미국은 진짜 비즈니스다. 중국 미사일 공격에 대한 방호율이 가장 높은 곳은 구십 퍼센트로 타이중 빙린으로 다른 기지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것으로 평가됐다. 지난해 대만이 패트리엇 쓰리 시스템을 칠십이 개가량 운용 중인 것으로 보고 있다는 의견을 밝혔다. 앞서 대만의 빈과일보는 대만 국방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백억 대만 달러 약 팔천사백억 원을 투입해 패트리엇 삼 미사일 삼백 기를 추가로 사들일 예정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아, 대만도 계속 이제 국방에 투자를 하고 있죠, 그죠?